혹시 요즘 들어 몸이 자주 붓고 피곤하고 아침부터 몸이 무겁다고 느끼신 적 있으세요? 그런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우리가 매일 먹는 식사 한 끼, 딱 두 가지만 바꾸면 몸속의 염증이 싹 빠져나가고 뱃살도 줄고 몸이 가벼워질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오늘 그 방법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바로 밥 대신 토마토, 그리고 이것입니다. 염증이 쌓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염증이라고 하면 대부분 관절이 붓는다거나 피부가 빨개진다는 걸 떠올리시죠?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만성 염증이에요. 몸속 깊은 곳에서 조용히 진행되는 염증은 심장병, 암, 당뇨, 치매, 관절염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몸의 면역력도 떨어지고 혈관도 약해지다 보니 그 작은 염증 하나가 큰 병의 씨앗이 되기도 하죠. 아침에 일어났는데 손가락이 잘 안 펴지거나 걷는데 무릎이 뻐근하셨던 분들 계신가요? 그게 바로 몸속 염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밥 대신 토마토가 왜 좋을까요? 우리가 매일 먹는 쌀밥, 식빵, 떡, 국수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확 올리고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시켜서 결국 몸속 지방과 염증을 늘리는 원인이 됩니다. 반면에 토마토는 반대입니다. 당 지수가 낮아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세포를 보호하는 데 탁월한 식품이죠. 특히 아침 공복에 먹으면 우리 몸은 흡수를 훨씬 잘합니다. 공복 상태에서 좋은 성분이 곧장 몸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이런 정보 어렵지 않게 알려드릴게요. 건강은 복잡한 게 아닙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몸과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어요. 하지만 토마토만으론 부족합니다. 함께 드셔야 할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토마토만 먹으면 흡수가 100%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좋은 기름, 즉 올리브오일을 함께 드셔야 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라이코펜은 지용성, 즉 기름에 녹는 성분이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섭취해야 몸속 흡수가 훨씬 더 잘 됩니다. 실제로 토마토에 올리브오일 한 스푼만 더하면 흡수율이 최대 2에서 3배까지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잘 드실 수 있는지 섭취 팁을 드릴게요. 먼저 방울토마토 6개에서 8개, 올리브오일 1스푼, 원하시면 삶은 달걀 반 개, 견과류 조금 곁들이면 훌륭한 한 끼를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혹시 올리브오일은 기름이라서 칼로리 높다고 걱정하셨나요? 좋은 기름은 몸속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하루 한 스푼이면 충분해요. 서울대 병원 연구에서는 라이코펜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의 염증 수치 CRP가 약 30% 이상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은 토마토 섭취로 인해 심혈관 질환 위험이 26% 감소했다는 결과도 발표했죠. 이제는 의사들도 식단이 약보다 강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좋은 약은 밥상 위에 있다는 거죠. 근데 토마토 말고도 좋은 음식이 있을까요? 물론 토마토 외에도 염증에 좋은 식품들이 있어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으로 항염 효과가 뛰어난 브로콜리, 관절 통증 완화에도 도움을 주는 강황, 퀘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가진 양파, 체지방 분해와 항염 작용에 좋은 녹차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토마토는 구하기 쉽고 먹기도 간편하며 흡수율도 높아 노년층에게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식품이에요. 복잡한 건강식 말고 이렇게 간단한 조합으로도 몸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지금 구독하시면 다음에도 더 쉬운 건강 비법 전해드릴게요. 이제 실제로 어떻게 드시면 좋을지 하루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아침 식단. 방울토마토 8개, 올리브오일 1스푼, 삶은 계란 1개, 따뜻한 보리차 또는 녹차 1잔. 이렇게만 드셔도 포만감도 충분하고 몸에 부담도 없고 무엇보다 하루의 시작이 상쾌해집니다.
점심 식단. 현미밥 반 공기, 쪄낸 브로콜리와 무나물, 구운 연어 또는 닭가슴살 한 조각, 미역국 또는 된장국은 맑게 끓인 것, 김치는 한두 젓가락만 곁들이기. 이렇게 드시면 속이 편안하고 오후에 졸리거나 붓는 느낌 없이 활력이 유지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녁 식단. 들깨가루를 살짝 뿌린 채소죽, 달걀찜 한 접시, 무나 배추를 넣은 맑은 국, 삶은 호박이나 당근 반찬 한 가지, 따뜻한 보리차 한 잔. 이렇게 구성하시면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밤새 속이 편안하며 무리 없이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밥 대신 토마토 아침 공복에 올리브오일 함께 드시면 흡수율 up, 염증, 피로, 뱃살까지 줄어든다. 과학적으로도 검증된 건강식단. 준비도 간단해서 바로 실천 가능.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식탁 위 작은 변화, 그게 시작입니다. 누구보다 소중한 나 자신, 그리고 가족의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한 끼 식단을 바꿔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 건강의 첫 걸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기 바랍니다.